여러분 삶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축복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까지도 여러분 너무 많이 받으셨어요. 근데 한번 이렇게 여러분 들여다보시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이 여러분 안에 잘 담겨져 있나요? 담겨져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게 잘 담겨져 있는 분은 자기 마음을 잘 지켜가는 사람이에요. 깨진 그릇이 되지 않게 상한 마음으로 그렇게 방치한 상태로 그냥 항상 마음이 상해 있어. 항상 마음에 불만이 있어. 이건 깨진 마음, 그릇이 깨져 있는 거. 근데 그것들이 잘 메꿔져가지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서 치유받고 이제 건강한 마음으로 회복돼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잘 받아둔 사람, 그 사람은 앞으로 받는 은혜가 더 풍성하게 임하게 될 거고, 받은 것도 다 잃어버린 자는 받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여러분 마음부터 지키려고 하세요. 여러분 마음 상하지 않게 하는 거. 여러분 마음 상하지 않게 하는 거 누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 뭐 막 마음 상하려고 할 때 오셔가지고 방패로 탁 막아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스스로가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 지금 내가 마음 상하려고 하네? 근데 마음을 상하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마음 상한 걸 확 받아들였어. 그럼 마음 상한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기분 나빠져, 관계 깨져, 여러분 입에서 막 험한 말 나가, 짜증 나와, 애들한테 막 화내. 여러분 그냥 여러분의 모든 영역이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하고 끊어지는 거예요. 주님하고. 주님은 어디론가 사라지셨어. 주님이 안 보여. 느껴지지도 않아. 임재? 무슨 임재? <laughs> 악한 영이 임재하지. 악한 영이 막 짜증나고 화나고 막 승질나는 이 기운으로 여러분을 팍 덮어버리죠. 그때 조심하셔야 돼요. 마음 상하려고 그래. 딱 생각해봐. 지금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주님, 저 마음 상하지 않을래요. 주님, 저 이거 받아들이지 않을래요. 딱 이것만 해보세요. 여러분 딱 그렇게 마음만 먹잖아요. 그렇게 마음을 딱 잡으면 그때 상한 감정이 막 여러분 덮으려고 하다가 그 마음 상하게 하려고 하다가 그게 그 기운이 그 세력이 싹 사라져요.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 평강이 임해요. 그때 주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도우시는 거지. 여러분 그런 마음도 먹지도 않았는데 그게 저절로 오지 않아요. 상함이 오는데 상함이 들어오게 막 내버려둬. 여러분 마음 상해버리도록 막 그냥 그 감정을 받아들여버려. 그럼 그냥 끝이에요, 여러분. 아니 잠깐, 지금 이게 내가 마음 상하려고 하네? 생각해봐. 1초, 2초, 3초만 생각해보세요. 아니야, 난 이거 안 받아들일래. 난 마음 상하고 싶지 않아.
이게 힘들죠, 여러분 사실은. 그죠? 뭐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해. 화가 나 죽겠는데, 그죠? 이 단계를 여러분 넘으셔야 돼. 화내면 안 된다는 걸 여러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여러분의 절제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안 상하기로, 화 안 내기로 마음을 딱 먹으시면, 그러면 그때 성령님이 여러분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항상 시작은 내가 해야 한다는 거 아셔야 돼요. 그분이 저절로 해주시지 않아요. 내가 시작하고 선택. 내가 좋은 걸 선택해야 돼. 그럼 이 선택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주님 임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지, 잘못된 거 선택하고 있는데 거기에 주님 역사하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키시고요. 여러분의 앞으로의 삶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앞으로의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지금부터 앞으로의 시간. 왜냐하면 그 시간 속에는 주님을 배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간 속에 우리는 주님을 만날 거예요. 주님이 오시든지 우리가 가든지. 근데 그때 주님을 대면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걸 계산해야 돼요. 이 땅에서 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셈해야 돼요. 자, 보자. 장부를 꺼내셔가지고 너 어떻게 살았나 보자. 완전히 그냥 다 드러난다고 했어요. 굵직굵직한 것만 체크하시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 드러난다고 했어요. 우리는 그 시간을 두려워해야 돼요. 우리 그 시간 때문에 절제하는 거고요. 우리 그 시간 때문에 화를 이렇게 안 내는 거고요. 그러는 거죠. 우리 그 시간 때문에 감정 상할 것도 내가 참는 거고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과 앞으로의 시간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 배울 그날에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거. 이게 우리 인생의 목표예요. 여러분, 인생의 목표가 큰 아파트, 큰 차, 큰 사업이 아니고 우리 인생의 목표는 주님 다시 만나는 그날이에요. 그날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지옥에 갈 우리를 건져 생명의 하나님 나라로 옮겨주신 이유가 뭔데요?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으라고? 그냥 그건 부수적인 거죠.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옮겨주신 이유는 그 나라에 주님 만나게 하실 때, 이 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이후에 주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고 그리고 그날의 기쁨으로 재회하자. 그것 때문에 해주신 거죠. 그것 때문에 주님이 죽어주신 거예요. 우리 그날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돼야 되고요. 그 목적지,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착할 그 목적지, 바로 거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마음이 흩어지려고 할 때, 혹은 마음에 욕심이 들어오려고 할 때, 탐심이 생기려고 할 때, 아, 내가 이거, 내가 요거 잠깐만 눈 감으면, 아, 이거 큰 이익이 나에게 올 것 같아. 뭐 사업을 하는데 그런 유혹이 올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것 가운데서 여러분 사업이 여러분 목표가 되고 돈이 여러분의 목표가 되면요, 그런 유혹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주님이 여러분 삶의 목표가 되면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이길 수가 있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십니다. 주님 앞에 붙잡혀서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영역이 어디든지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 삶의 영역에서 주님 앞에 붙잡혀서 쓰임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가끔가다 이렇게 한번 걸러져야 돼요. 막 정신없이 살다가 한번 채 올라가서 이렇게 주님 흔드셔서 걸러셔야 돼요. 그래갖고 불순물 다 빼서 버리고 알맹이 되는 것만 딱 남아서 다시 거기에서 주님이 우리를 재정비해 주시고 정신 차리고 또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이 그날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 재정비하는 날, 채 걸러지는 날, 네, 내가 잘 가고 있나 다시 한번 점검받는 날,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앞으로의 모든 시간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삶을 살기를 힘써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